네이버에 조용한 중고차를 검색해 주시면 영상 이외에도 다양한 차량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대형 세단의 교과서라고 불리우는 차량, 신차 출고가 약 2억 원에 육박하는 차량으로 나왔던 모습입니다. 뒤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벤츠 S클래스 S500 long body 4matic 사륜구동 차량인데요. 2015년식에 15만 2천 킬로 정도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아쉽게도 운전석 뒷도어에 단순 교환이 한 판 들어가 있긴 하지만 정말 저렴한 금액, 신차 출고가 대비 엄청난 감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2,700만 원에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외관부터 풍부한 옵션까지 S클래스 역시 대형 세단의 취향을 느껴보세요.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모델 출시 당시 검정색 블랙 색상의 계열로서 역시 S클래스 대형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는 모습을 띠고 있고요. 앞에 있는 본넷 모습부터 웅장한 크롬 그릴 라인까지 역시 프리미엄 벤츠 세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빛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모습, 물때 자국이나 생활 스크래치 전혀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전방 센서판 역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 주행하시거나 장거리 주행하실 때도 긴급 제동 시스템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around view 기능이 역시 포함되어 있는데요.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측방 카메라 2개, 총 4개의 카메라로서 항공view, 사각지대 없는 around view 기능 모두 제공받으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하체까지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 감지 센서까지 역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하시거나 주행하실 때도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헤드램프 상태 살펴보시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이 투명한 상태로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LED daylight부터 역시 intelligent LED로 모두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똑똑하게 어두운 곳에서 밝게 비춰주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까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약 70% 정도의 잔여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 20인치 휠까지 주차 스크래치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휠 캡도 너무나 깔끔한 구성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 또한 완벽합니다. 리피터 부분 역시 생활 스크래치나 흠집, 파손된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하단부 살펴보시면 이렇게 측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후방, 그리고 측방에 2개, 총 4개의 카메라로서 항공뷰 사각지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안쪽 살펴보시면 역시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체가 큰 대형 세단 차량 조금 더 안전하고 쉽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상단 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역시 개방감 뒷좌석에서도 크게 느끼실 수 있을 정도의 컨디션입니다. 관리 잘 되어 있는 천장 부분 도장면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도어 캐치 모습 살펴보시면 터치 형식의 이지 액세스 기능 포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역시 ghost closing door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네, 역시 작동 상태까지 네 쪽의 문 모두 다 문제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라인까지 너무나 예쁜 도장면부터 검정 색상임에도 불구하고 전차주분께서 너무나 관리를 잘 해놓으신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뒤쪽에 있는 휠까지 역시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한 모습 여러분들께 그대로 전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후측면 라인까지 역시 가장 인기가 많았던 리어 램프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X500 long body 차량 제가 트렁크도 오픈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전동 트렁크 오픈 해보겠습니다. 정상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트렁크 내부 상태 한번 살펴보시면요. 짐이 자주 왕복하는 부분들까지 크롬 형식으로 몰딩 구성되어 있습니다. 생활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에다가 역시 넓은 공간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골프백 4개 정도는 쉽게 소화할 수 있을 정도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너무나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고요. 위쪽에 있는 버튼 한번 클릭으로 쉽게 클로징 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저와 함께 외관 상태부터 트렁크 내부 모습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정말 외형 디자인만 보시더라도 얼마나 많은 안전 옵션과 편의 기능이 들어있는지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무궁무진한 안전 옵션들 체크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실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부에 한번 탑승해보았습니다. 역시 주행거리와 연식 대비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내장재 모습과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조수석까지 이렇게 통풍 시트 3단계, 열선 시트 3단계, 그리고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와이드 콕핏 디스플레이 화면까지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디지털 클러스터 화면 살펴보시면 현재 실주행거리 15만 1,700km 정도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역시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까지 리얼 우드 형식의 몰딩 너무나 고급스러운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역시 생활 사용감 크게 찍힌 자국 흠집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좌측으로는 이렇게 메뉴 조절 버튼과 함께 인포콘 옵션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우측 뒤편 상태 살펴보시면 column식 기어봉과 함께 paddle shift 옵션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다이나믹한 주행을 이끌 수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좌측으로는 auto lane 센서, 그리고 좌측 뒤편으로 살펴보시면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역시 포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전방 감지 센서 on off 버튼으로 켜고 끄실 수 있는 상태이고요. 360도 around view 기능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화면 한번 살펴보시면요. 저희가 360도 around view, surround view 기능까지 모두 제공 가능하다라고 설명드렸는데요. 각도별로, 카메라별로 차량의 주차 위치, 현재 상태 모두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차체가 큰 대형 세단 차량 조금 더 안전하게 주행하시고 주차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측방 카메라까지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 살펴보시면 에어 벤트 역시 큼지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의 내장재답게 우아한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역시 ambient light까지 은은하게 빛나고 있는 모습, 야간 주행하실 때 한층 더 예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밑으로 보시면 인포테인먼트 버튼부터 에어컨 공조장치까지 완벽한 작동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에어컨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또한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고요. 아래쪽 살펴보시면 널찍한 컵 홀더 2구와 함께 역시 비상 깜빡이 가운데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에어쇼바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차량 컴포트 모드로 달리실 수 있는 상태, 드라이브 모드까지 스포츠 컴포트 두 가지로 구분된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Stop and go 버튼 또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이렇게 터치 형식의 메뉴 조작 버튼까지 문제없이 잘 작동되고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Armrest 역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펼쳐서 보시면 이렇게 USB 슬롯 2구와 함께 휴대폰 충전하시거나 전자기기 이용하실 때도 부족함 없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수납 공간도 너무나 깔끔한 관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네요. 도어 트림 모습 보시면요. 부메스터 프리미엄 스피커 사운드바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음악 들으실 때도 조금 더 생동감 있고 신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아래쪽 보시면 다이얼식의 오토 라이트와 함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 또한 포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상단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앞뒤 블랙박스 2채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천장 상태 파노라마 선루프, 듀얼 선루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탑승자들을 배려한 널찍한 개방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모습인데요. 제가 선루프 작동 상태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부드럽게 열리는 선루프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 있었고요. 닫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Sunshade 같은 경우에도 모두 자동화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작동 상태 막히는 부분 없이 완벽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뒷좌석까지 DTV부터 완벽한 옵션들 포함되어 있는데요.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많은 옵션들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 뒷좌석에 한번 탑승해 보았습니다. 역시 2열 시트까지 정말 풍부한 옵션, 회장님 차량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역시 부메스터 스피커와 함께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뒷좌석 2열 시트에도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에어 벤트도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상단 쪽 살펴보시면 화장 거울까지 이렇게 오픈해 주시면 라이트도 환하게 나오는 모습, 정말 대형 세단 뒷좌석 탑승자들을 배려한 많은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역시 DTV까지 설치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앞쪽에는 단독 독립식 에어 벤트 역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상황별 에어 벤트 독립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정말 널찍한 컵 홀더 2구 공간부터 DTV, 리모컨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해당 차량에 필요한 옵션들을 조작하실 수 있는 리모컨도 모두 포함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조작해서 보시면 차량의 시트, 안마 시트까지 모두 상세하게 설정하실 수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의 모습입니다. 다양한 옵션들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차량에 포함되어 있는 기본 옵션들, 뒤 커튼부터 뒷좌석 커튼까지 완벽한 작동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그대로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이 많은 옵션을 포함한 S클래스 차량 조용한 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인 2,700만 원에 소개해드렸고요. 대형 세단의 품격을 2천만 원 후반대의 최저가로 누려보세요. 오늘 저와 함께 벤츠 S클래스 S500 long body 4matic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외관 상태와 실내, 풍부한 옵션까지 전 차주분께서 얼마나 애지중지 관리해 놓으셨는지 유추해 보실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요. 게다가 2015년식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까지 너무나 짧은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경정비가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대형 세단 차량의 모습이었고요. 해당 차량 오늘 조용한 중고차 2,700만 원 최저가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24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 살펴보시면요, 네이버에 조용한 중고차 검색하셨을 때 저희 홈페이지 방문해 주시면 영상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이외에도 모든 전차종 살펴보실 수 있으니까요. 검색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